안녕하세요. 세밍티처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동영상 퀴즈 제작 사이트인 에드퍼즐을 들고 왔어요. 이 사이트와 기존에 제작해 두었던 강의 영상 자료를 활용해서 동영상 퀴즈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이걸 수업 시간에 실시간으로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번 구글 검색을 통해 에드퍼즐 사이트에 접속해 주세요. 2번 선생님은 로그인부터 해야 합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세요. 3번 동영상 업로드를 위해 Add Content를 누르고 Upload a Video를 눌러주세요. Choose a File은 내 컴퓨터에 있는 영상 파일을 업로드하는 거고요. 구글 드라이브는 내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영상 파일을 업로드하게 해주는 버튼입니다. 4번 동영상 퀴즈를 제작해 볼 거예요. 퀴즈로 만들 영상을 클릭하고요. Edit 편집 버튼을 눌러줍니다. 상단의 question을 누르고 영상을 재생한 뒤에 노트를 눌러보세요. 노트 버튼을 누른 딱 그 구간에 메모가 추가되는 거예요. 글을 쓰고 Save를 저장 버튼을 눌러보세요. 추가된 걸 확인하고 Continue를 눌러주세요. 선다형 퀴즈도 만들어 볼까요? 아까랑 다 똑같은데요. 정답인 거에 초록색 체크만 해주면 돼요. 추가가 되면 저렇게 물방울 표시가 뜰 거예요. 이제 정답 없는 서술형 퀴즈도 만들어 봅시다. 아까랑 똑같아요. 오른쪽 상단에 Finish를 누르고 동영상 퀴즈를 완성해 주세요. 5번 학생 초대를 위한 첫 작업으로 Assign 버튼을 눌러주세요. Add New Class 버튼으로 새 클래스를 추가하고요. 클래스명, 클래스 설명 이런 등등의 설정을 한 뒤에 클래스 타입을 오픈으로 설정해 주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렇게 설정을 해야 학생이 가입 없이 로그인 없이 동영상 퀴즈를 풀 수 있습니다. Create Class를 누르고 Assign을 눌러주세요. 학생 초대를 위한 기본 세팅은 끝났습니다. 학생 초대를 위해 My Class를 누르고 새로 만든 클래스에 들어가서 Invite Students를 눌러주세요. 학생 초대를 위해 초대 링크를 복사합시다. Copy link를 누르세요. 6번 학생은 학번을 입력하고 Join Open Class 버튼을 눌러서 실시간 동영상 퀴즈에 참여합니다. 선생님이 실시간 동영상 퀴즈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학생 화면에 기다리라는 문구가 뜰 거예요. 선생님이 어떻게 시작하냐고요? Go Live 버튼을 눌러주세요. Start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동영상은 쭉 재생이 되다가 선생님이 퀴즈를 추가한 물방울 표시 구간에 도달하면 이렇게 학생 화면에 문제가 뜨게 됩니다. 학생은 답을 입력하고 제출 버튼을 누르고요. 선생님은 Continue를 누릅니다. 선생님은 Show Response 버튼으로 학생들의 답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Continue 버튼으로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물방울을 클릭해서 바로 해당 퀴즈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선다형 퀴즈일 땐 학생 화면에 정답도 나오네요. 동영상 퀴즈를 마무리해 봅시다. Exit Live를 누르고 Exit Live mode를 또 누르세요. 학생은 Got It을 누르세요.
그럼 학생은 동영상 퀴즈 전체와 본인이 쓴 답 그리고 정답을 다시 확인할 수 있고요. 선생님은 각 학생의 정답을 또 따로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요. 선생님의 코멘트 기능입니다. 학생 답 하나하나에 코멘트를 달아줄 수가 있는데요. 학생은 화면을 새로 고침해서 선생님의 코멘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에드퍼즐 안내인데요. 온 오프라인 상관없이 활용할 수 있는 수업 도구인 것 같아서 들고 와봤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